아, 오늘은 고양이 cat litter tray, 그러니까 고양이 화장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 제품의 이름은 트릭시 베르토 삼중 디바이더 평판 화장실. 그러니까 평판 화장실인데 세 개로 나눠져 있고, 그리고 그 속에는 어, 몇 가지 장치들이 되어 있습니다. 네, 원산지는 이탈리아로 되어 있는데요. 어, 저는 이 제품을 야옹아 멍멍해봐에서 구입했습니다. 네, 인터넷 판매는 대략 이만 오천 원 정도인데 매장에서는 살짝 더 비싼 것 같습니다. 어, 이 제품은 먼지가 날리는 문제, 그리고 좀 이 고양이 모래를 들어 올려야지 되니까, 어, 근육을 써야지 된다는 문제가 있긴 하지만 나름 좋은 아이디어의 제품인 것 같습니다. 어, 보면은 평판 화장실이니까 이 커버가 없죠, 위에가. 그리고 좀 저가형이랑 비슷해 보이는데 보시면 양쪽에 이렇게 잠금 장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커버를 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품 안내가 있네요. 곳곳에 구멍이 좀 뚫려 있는데 이 우리 냥이들이 예, 좀 많이 씹었습니다. 예. 그러고요. 자, 속에 보면은 이렇게 거름망이 제일 먼저 있는 하얀색 트레이가 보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두 개의 트레이가 또 있는데요. 이게 원리는 간단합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다가 고양이 모래를 부으면은 감자와 맛동산이 걸러지고 모래는 밑으로 빠지는 그런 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것들을 버리고, 그리고 다시 모래가 지금 여기에 받아졌겠죠. 그러면 이렇게 올리고 여기에다가 다시 이렇게 넣는 그런 작업으로 청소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아이디어 제품이죠. 그러면, 어, 이렇게 설명으로 드리는 것보다 직접 이 제품은 시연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직접 한번 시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모래는, 음, 먼지 제로, 예, 그 타비토포에서 나온 먼지 제로 모래입니다. 음, 저가형에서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죠. 한번 부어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모래가 팔 리터, 그러니까 육 킬로그램짜리인데요. 이거 하나를 넣으면은 대략 맞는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어, 삼십 씨씨니까 반 정도 한번 두 군데에다가 부었죠. 한번 밑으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예, 감자가 두 개가 자동으로 캐졌습니다. 네, 뭐 어떻게 보면은 자동 화장실이랑 크게 다, 차이가 없네요. 안돼, 안돼, 안돼. 자, 이렇게 해서 얘네들은 치우고 이제 다시 여기에다가 모래를 부어주면 되겠죠. 네. 그런데 지금 문제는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바닥까지 내려온 물, 이게 만약에 이게 소변이었었으면은 내려와서 이렇게 붙어 있는 거죠. 모래가 좋으면은 이게 밑에까지 안 내려가는데 모래가 흡수율이 떨어지면은 이런 식으로 바닥까지 닿아요. 그러면은 이 면이 지저분해지고, 지저분해지면 여기를 청소를 하든지 아니면 계속 쓰려고 하겠죠. 그럼 여기를 긁어내고 이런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이렇게 그 육 킬로그램 정도를 계속 들어야지 되는 것도 약간 부담스러운 부분이긴 하고요. 근데 감자는 삽으로 하는 것보다는 편하게 캐지는 것 같긴 합니다. 네. 여기에다가 한번 두부모래를 써서 과연 이게 똑같은 실험이 가능한지 한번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부모래는 두부야 괜찮아 오리지널 제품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두부모래는 어쩔 수 없이 먼지가, 예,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coughs> 어우. <coughs> 지금 다시 소변을 대신해서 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비슷한 양을 거의 같은 양을 지금 뿌렸습니다. 예, 두부모래가 올라오고 있죠. 녹아서 뭉쳐지는 어, 효과를 보여주죠. 두부모래는 음, 먼지가 조금 날리는 단점이 있고 대신에 변기에다 버릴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대강 써보면은 사용량에 따라서는 두부모래가 약간 더 소모량이 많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 뭐 몇 가지 이슈가 있는데 어, 두부모래에 관련된 이슈는 별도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부모래도 밑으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진행을 할게요. 네, 마찬가지로 감자가 <coughs> 두 개가 나왔고, <coughs> 어우, 두부모래는 조금 곤란한 것 같아요. 먼지가 좀 많이 나기 때문에. 두부모래는 먼지가 적을 수가 없어요. 예, 먼지가 적게 날릴 수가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거든요. 네, 어떠신가요? 재미있는 화장실이죠? 전체적인 개념은 좋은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소변이나 대변을 봤을 때 자동으로 거름망을 통해서 걸러지고 버리고, 그리고 남아있는 모래만 쓴다는 것은 어, 삽으로 푸다가 으스러지는 경우도 가끔 생기죠. 네, 그런 문제들이 있다든지 여러 가지 좀 그 단점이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만들어진 감자나 맛동산을 고스란히 보존을 하면서 버릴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두부모래나 아니면은 벤토나이트 모래나 이 먼지가 좀 제법 많이 날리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것을 그 관리하는 과정에서 좀 먼지에 노출이 좀 될 수 있다는 점이 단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 번쯤은 가격 대비해서 그렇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try 해볼 만한 제품이라고 보고요. 저는 제 돈을 주고 구입한 제품인 만큼 앞으로 한번 열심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